피시본 선인장입니다. 쉽게 말해서 생선뼈 선인장이죠. 생선뼈 같은가요? 삽목도 너무 잘 되고요. 그리고 해가 없는 데서도 해가 있는 데서도 잘 자랍니다. 이렇게 툭 떨어뜨려 놓은 거 있죠. 그냥 여기다가 꽂아 놓으면 여기가 하나가 또 생깁니다. 여기를 이렇게 똑 자르잖아요. 잘라서 이만큼을 땅에 묻으면 또 하나의 생선뼈 선인장이 돼요. 계속 계속 이렇게 이렇게 많이 번져요. 그리고 해를 잘 보여주고 한 곳에 그냥 그대로 두면 커다란 꽃이 핍니다. 며칠 안 가지만요. 향기는 좋은 편입니다. 생선뼈 선인장 특이하죠? 이거는 그냥 눈 감고도 키울 수 있는 겁니다. 생선뼈 선인장입니다.